세워보셔. 잠깐만. 잠깐 세워보시라고. 예? 약을요, 마취제하고 펜타닐을 섞어가지고 발에다 그냥 때려 붓는 거예요, 계속. 지금 <clears throat> 선생님, 제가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예?
예.
이거 심리치료, 외부치료라고 해가지고 째려봐라, 기침이라, 층간소음, 보복운전유도, 거짓미토, 이거 그 다음에 저기 집단 성추행, 지금 외부치료기 이거 화학무기 펜탄, 펜탄이라고 지금 저기 뭐야 저기 마취제 뿌리신 거예요.
아, 지, 지,
여러분들 그거 화학무기 테러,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헌법재판소에 기소할 겁니다.
무슨, 무슨 마취제?
선생님, 내가 지금 차를, 예?
예.
속도를 줄이면 같이 앞에서 따라 줄이면서 발에 뿌리고, 속도를 밟으면은 같이 밟으면서 계속 때려, 예, 예.
예. 아, 신고하세요. 지금 신고 안 해요.
때려 밟으면서 계속 속도 몇 킬로를 유지하면서 계속 발에 뿌리시는데, 이래가지고 이십 중 추돌, 사십 중 추돌 나가지고 사람들 죽는 거니까 헌법재판소에 화학무기 테러범으로 사형으로 신고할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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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신고하시라고요. 아, 그, 신고하시라고.
여러분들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면요, 지금 부산에서 서울로 이동 중입니다. 예. 피해자 한 분이 어? 만나서 <clears throat> 일을 해결하는데 논의를 좀 해보자 그래서 급히 저는 뭐 누구든 간에 이렇게 피해자라고 연락이 오시면 믿고 이렇게 직접 제가 먼저 찾아가서 어, 아니, 상담 저기 같이 대화도 하고, 예, 또 이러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급히 제가 지금 부산에서 밤에, 지금 시간이 열두 시 삼십이 분이에요. 지금 여기가 대구 톨게이트 지금 어, 예, 여기가 지금 뭐 하도리라는 데인데요. 예, 하도리라는 데인데 이 고속도로를 타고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계속 발에다 공격을 하고 있어요. 이들이 발에다 발에다 공격을 하는데 이거를 펜탄이라고 오늘은 마취제로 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제가 부산에서 여기로 오면서요, 저속으로, 저속으로 부산 톨게이트 들어오기 직전에 마취제 그냥 이게 끊겨가지고요, 받을 뻔했어요. 중앙 난간을, 중앙 그 분리대를. 예?
그래서 제가 이거 지금 마취제 쏘고 있는 걸 아, 아, 알았고요. 온몸에 뿌리면은 제가 이걸 닦아요. 팔이나 이 목, 얼굴 이런 데는. 그러니까 발에다가 다 때려 붓는 거예요. 오른쪽 발에만. 예. 예. 지금 여기까지 약 한 뭐 한 백 킬로미터 좀 안 되게 온 것 같은데, 아, 끊임없이 그냥 속도 같이 요 앞에서 맞춰가지고, 예, 줄이면 같이 줄이고 밟으면 같이 밟으면서 계속 이 지금 제 차량을 이들이 그 저기 뭐야 긴급대응팀에서 그 컨트롤 타워에서 정신건강복지센터 컨트롤 타워에서 차량이 이씨유를 해킹해가지고 속도가 몇인지 가속을 붙였는지 브레이크를 밟았는지 이걸 전부 확인해가지고 이 자살방지원들한테 전부 그, 그걸 알려줍니다. 실시간으로. 그래가지고 그거를 딱 속도를 맞춰가지고 어떻게든 피하려고 해도 또 제 차량은 이게 스파크고요. 차량이 뭐 자유롭게 차량에 밟는다고 나가지도 않는 상황이고요. 이걸 끊임없이 한 대 또 따돌리면 또 다음 차량 금방 또 붙어서 또 그러고 또 그러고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수없이. 예? 너무 고통스러워서 제가 중간에 필름이 끊겨가지고 이 마취제하고 발에다가 도배를 해가지고 발을 닦았어요. 이 무릎 아래로 전부 양말을 갈아 신고. 예? 그러니까 정신이 좀 돌아와서 다시 주행을 하고 있는데 또 발에다가 다 때려 붓는 거예요. 마취제하고 펜타닐을. 예? 물산을 섞어서. 예? 예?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이거 제가 전에 좀 전에 한 분한테 여기 고속도로 진입하기 전에 국도에서 창문을 내리고 신호등에서 서, 서 있길래 발에다 그렇게 쏘길래, 여러분 이거, 이거 내가 마취제인 줄 아, 마취제인 걸 알고 여러분 이래, 이래가지고 사고 엄청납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이거 이십 종 추돌 사십 종 추돌 나고 사람들 죽는 거 이거 엄청 죽습니다. 교통사고 나서. 이래서 되겠습니까? 그랬더니 싱글벙글 하면서 웃는 거예요. 예? 무슨 약이요? 무슨, 무슨 약이어서? 펜타닐이요. 그랬더니 표정이 싹 변하더라고. 예? 이 자신들은 이 자살방지원들 긴급대응팀들은 이거 모르고 이 피해자들은 모르고 죽고 사고로, 예? 약에 마취돼서 운전 중이에요. 예? 모르고 죽으니까 그걸 싱글벙글 하면서 하고, 하고 있더라고요. 약을 뿌리면서. 예? 그 말 끝내고 몇, 아니 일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가다가 사고가 날 뻔한 거예요. 온몸에 마취제를 도포를 시킨 겁니다.
그래서 이 초기에 초반에 고속도로 진입해서 초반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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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기 뭐야 톨게이트에서 세워가지고 발을 싹 닦았어요.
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
미끈덩 미끈덩한 저기 어? 어? 스테아린산 칼슘하고 마취제하고 펜타닐하고 섞어가지고, 예? 아주 몸은 늘어지고 스테아린산 칼슘 때문에, 예? 거기다 마취제 그냥 필름 끊기고, 예? 마음은 뭐 급하고 펜타닐에 마약에 흥분 분노 일으키는 약이고. 이 사람들 이렇게 사람들을 얼마나 많이 죽인 겁니까? 예? 참다 참다가요 양말이 갈아 신었는데 다시 다시 젖, 다 젖었습니다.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
오른쪽 발만. 예, 엑셀, 엑셀 밟는 발에만 집중적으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이 차량도 지금 그래요. 이 차량도 남바를 찍어 놓고 있습니다. 예, 예, 저기네요. 푸르지오네요. 예. 남바를 찍어 놓고요. 이 사람들은 예, 정말 믿을 수가 없을 정도로 잔악합니다, 여러분. 예, 믿을 수가 없을 정도로. 예? 어떻게 인간의 인두껍을 쓰고 이렇게 사람들을, 예? 이런 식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죽였습니까? 죽였겠습니까? 예? 이거 이유도 모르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겠습니까? 졸음운전 한 거예요. 졸음운전 사고 나면. 예? 몸 늘어지고 막, 예? 필름이 딱딱 끊겨요. 예? 이들이 그냥 이 차 안에 있는데도 이슬 내리듯이 안으로 훅 들어와요. 쏘면. 예? 발에 쏘고, 이 출발하기 전부터 그 저기 부산의 지아님하고 같이 며칠 그 대화를 하고 지금 출발하기 직전까지도 같이 어? 논의를 하다가 제가 출발을 했는데요. 어? 그 지아님하고 같이 그 마지막 이제 저 올라가서 좀 만나 뵙고 그리고 또 전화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논의를 하고 있는 와중부터 발에다가 공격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제가 지아님한테 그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이동을 하는 지금 상황이니까 이들이 벌써부터 누적을 시킨다. 예. 지아님도 내리셔가지고 차에서 내리셔서 제가 그 집 있는 데까지 태, 태워다 드리고 어? 내리셨는데 다리가 막 비틀거리고 후달린다. 서이, 서서 걷지도 못할 정도. 그런 얘기를 하고 헤어졌습니다. 예. 이 사람들 정말 예, 운전 중이니까 여기까지 해서 빨리 해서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지금 그 피해자분이 전화기가 꺼져 있어요. 그래서 언제든 지금 계속 이 테러를 받고 있는 입장이어서 일 년간 뭐 아무것도 안 하신다고 스케줄은 언제든지 와, 빨리 와줬으면 좋겠다라고 그래서 제가 우선 출발을 하면서 전화를 드렸는데 전화기가 꺼진 상태라서 문자는 드려놨습니다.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그리고 저는 뭐, 음, 언제가 됐든 간에 어, 연락이 오는 대로 바로 만나 뵈려고, 예, 지금 뭐 밤에 지금 거의 한 뭐 열 시 정도에 출발을 한 것 같아요. 예. 약에 정신이 없어가지고요, 막 뺑글뺑글 돌고요. 예. 이 눈도 안 보이고 지도도 막 잡아 돌리고요. 이들이 해킹해가지고. 예? 약에 맞아가지고 이 길, 이 차선이 분간이 안 갈 정도예요. 예? 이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해서 죽인 겁니까? 원인도 모르고 전부 이 피해자들은, 이, 이 죽은 사람들은 피해자들뿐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들이 죽은 거예요. 예? 지금 제가 계속 영상에서 남기듯이 이십 중 추돌사고, 뭐, 어? 운전하다가 졸음운전, 예? 터널 뭐 이십 중 추돌사고, 뭐 일가족이 뭐 봉고 트럭에 여섯 명이 타고 뭐 바닷가로 도로에서 운전하다가 바닷가로 빠져가지고 죽었다. 졸음운전 말이 됩니까? 이 약에, 약에 테러 당한 겁니다. 예? 어떻게 도로를 달리다가 바닷가로 가면은 그 논, 뭐 밭두렁이나 논두렁이나, 예? 도로와 도로의 경계가 있고 차가 막, 예? 난리가 날 텐데 거기 졸음, 졸음운전이 그게 안 된다고요? 졸음이. 졸음운전은요, 제가 마흔, 지금 마흔, 거의 오십이 다 돼가는데, 오십인데요, 내일 모레면. 예, 마흔아홉입니다. 졸음운전이라는 건요, 툭, 여기 살짝만 뭐가 부딪혀도 얼른 깨는 게 졸음운전이에요.
약 일 킬로미터 앞에서 과천 주유 쉼터입니다.
고속도로를 달리다가 바닷가로 일가족이 빠져 죽었다는 걸 졸음운전이라고 하는 거는, 이건 경찰들이 다 한패로, 예? 예? 위장하는 거예요. 예?
약 오백 미터 앞에서 과천 주유 쉼터입니다.
말이 됩니까? 예? 그리고 운전하다가 저기 뭐야, 어? 정신 잃어가지고 기억이 안 난다 그래가지고 인도로 돌진해가지고 유모차 들이받고 애들 다 죽고, 예?
대구 톨게이트입니다.
이거 전부 이 약사고입니다.
번호판 인식 톨게이트입니다.
화학무기 사고.
요금은 최종 요금소에서 정산됩니다.
마취제를 뿌려요. 운전하는데 마취제를.
대구 톨게이트입니다.
이 사이코패스 새끼들.
번호판 인식 톨게이트입니다.
예?
요금은 최종 요금소에서 정산됩니다.
그동안 펜타닐을 많이 뿌려왔어요.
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
예. 펜타닐을. 흥분, 분노. 그걸 얼굴에다가 때려 부어가지고 제가 이 눈도 호흡곤란이 올 정도로 때려 부어가지고, 예. 힘들다라는 영상을 많이 올리고, 예. 도로에서도 그냥, 예?
브레이크를 밟아야 하는 그러한 제가 상황도 연출이 돼서 더 가다간 사고 나서 죽으니까요. 예. 차선 하나를 넘, 넘지 못하고 저쪽으로 갓길로 대지 못해서 도로에다 그냥 브레이크를 잡아야 되는 상황까지도 와서요. 예? 약을 얼굴에다 때려봐가지고요. 닦으면 또 뿌리고 닦으면 또 뿌리고. 예? 상의가 다 젖을 정도로. 예? 그렇게 하더니 오늘은 마취제를 갖다 뿌, 갖다 붓습니다. 이 피해자를 만나러 가는 게. 예? 제가 아까 그 사고 날 뻔한 거, 그거 제가 속도가 높았으면은, 예? 사고 났죠. 예? 어, 고속도로 초입이라, 예. 사고 안 났고 피할 수가 있었고, 차가 막 휘청휘청 했었으니까요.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차를 세워가지고 바로 톨게이트에서 세워가지고 발을 다 닦았어요. 발에다가 하루 종일 테러를 당했거든요. 그 지아님이랑 얘기하는 와중에.
약 일 킬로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제가 대충은 알았는데 그 스테아린산 칼슘으로 무력하게 무기력하게 만들어 놓고 컨디션을 오십 퍼센트로 떨어뜨려 놓고 마취제를 뿌리는, 뿌리는 거예요. 운전 중에. 이게 백 킬로미터, 백십 킬로미터, 백이십 킬로미터 달리는데 그것도 차량 그 자살방지원들 차량에다가 설치를 해가지고 이 속도를 똑같이 맞춰서요.
약 일 킬로미터 앞 동대구 분기점에서 대전 도동분기점 방면 왼쪽 방향입니다.
내가 쏘는 걸 아니까 피하, 피하려고 속도를 줄이면 같이 줄이고 앞에서 밟으면 같이 밟고.
약 오백 미터 앞 시속 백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예? 이거는, 이건 사륙입니다. 사륙. 예? 예.
약 오백 미터 앞 동대구 분기점에서 대전 도동분기점 방면 왼쪽 방향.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